우리 영상은 무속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한 영상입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지인 옥황상제신당 천존궁 호담사 백상제입니다. 띠별로 보는 성격, 직업, 인연자 제삼 탄입니다. 토끼띠, 용띠. 자, 먼저 토끼띠를 살펴보면 음, 타고나기를 머리가 좋고 영리하면서 붙임성도 좋고 상냥하며 수단이 좋습니다. 어디를 가도 적응력이 좋고 사교적이고 분별력 또한 뛰어나다. 직관력이 있고 우아하기까지 하며 세련미가 있으며 친구를 좋아합니다. 자, 토끼띠 단점으로는 너무 감상적이고 나약한 부분이 많고 쉽게 화를 내고 이기주의적인 성향이 많으며 변덕스럽고 예측 불허한 행동을 곧잘 하며 손해를 많이 보게 됩니다. 토끼띠의 직업으로는 모델, 실내 장식가, 수집가, 평론가, 그리고 기자, 배우, 연예인, 공증인 등이 있겠고, 가장 좋은 인연자의 띠는 양띠, 개띠, 돼지띠인데, 양띠는 취미가 같아서 좋고요. 개는 진실에 잘 맞고 돼지는 꼼꼼해서 좋은 짝이 되겠습니다. 소띠와는 조금 편해서 좋은 편이고, 음, 좋지 않은 만남의 띠는 용띠와 말띠입니다. 그리고 가장 상극의 띠는 닭띠와 뱀띠인데, 토끼띠는 닭띠의 허영을 참아내지 못하고 뱀과는 파멸이며 음, 범의 간섭을 싫어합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라며 이어서 용띠의 성격, 직업, 인연자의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용띠는 용감하고 감정도 풍부합니다. 정력적이고 매력적이며 인기 연예인들이 많고 처세술 또한 뛰어나고 대외적이고 공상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열망적이며 자기 확신이 강하다.
단점으로는 요구가 많습니다. 신경질적이며 편협하다. 무모하기도 하고 위협적이며 자신감이 넘쳐 오만하고 완고하다. 성급하여 낭만이 없고 쉽게 식상하고 불만족스러운 성향이다. 예, 용띠의 직업으로는 예술가, 건축가, 제조업자, 변호사, 의사, 성직자, 게임, 대통령 등이며 가장 좋은 인연자의 띠는 쥐띠, 닭띠, 원숭이띠인데 유머 감각이 뛰어난 뱀띠도 좋습니다. 허풍떨기를 좋아하는 닭은 성공에 일조하고 책략이 뛰어난 원숭이는 용의 완전한 반쪽이고 용의 힘과 결합합니다. 그리고 양띠, 용띠는 노력이 필요로 하고 그저 그런 만남은 토끼, 말띠이며 자, 상극을 이루는 띠로는 개띠, 돼지띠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